네, 대물나라 특파원들은 너무 많아요. 와, 미치겠네. 지난주 어저께랑 토요일과 일요일은 또 의성의 금봉지에서 활동을 해주셨습니다. 대물나라에서 금봉지까지는 뭐 한 40분이면 가는데 먼 거리가 아니에요. 이거는 멀다고 안 가거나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고기 안 나오는데 가까운 곳으로 안내를 합니다. 하지만 대물나라에 들렸을 때는 아무리 멀더라도 어느 선에서 멀어봤자 1시간이에요. 1시간과 1시간 내에 갈 수 있는 고기가 잘 나오는 곳으로 안내를 하는 게 우선입니다. 지난주 금봉지에서 활동을 했는데 손님들은 한 토요일, 일요일 한 20여 명 내렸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. 요거는 금봉지의 모습입니다. 금봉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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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봉지 고기가 어떨까요? 조항을 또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매일매일 금봉지에서 활동하는 팀들이 있어요. 사곡 춘산에 사시는 분들, 네, 그분들이 활동을 해주시는 가운데 있습니다. 네, 금봉지 조항도 수두룩히 들어오고 있으니 잘 나온다, 안 나온다, 조금은 멀지만 갈만하다, 조용하다, 주차 여건이 좋다 등등. 네, 조항이 실시간 오음을 알려드립니다. 금봉지의 소식이었습니다.